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14장 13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4장 13절에서 18절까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을 때에 하나님의 음성 마음으로 들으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시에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아멘. 루스드라는 지금은 땅속에 있습니다. 성지순례에 갔을 때 이 루스드라를 한번 방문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일정에 보니까 루스드라가 없더라고요. 봤더니 땅속에 있어서 루스드라는 안 갔습니다. 이 루스드라에도 가면 그 바울이 전하던 당시의 그 유적은 만나기 어려운데 바울이 전한 이후에 로마의 기독교가 국교가 된 이후에 세워졌던 그 교회의 터는 여전히 남아 있다고 합니다. 이 루스드라에서 바울이 이전에 복음 전할 때와는 다르게 회당이 아닌 광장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두란노 서원이라고 뭐 에베소나 이런 데서 뭐 두란노 서원이다, 어디 이렇게 광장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광장이 사실은 시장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그 정서로 이야기하면 장마당입니다. 장마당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제일 잘 보존된 곳이 에베소 지역에 가니까 그게 보존이 좀 잘 되어 있었습니다. 기둥이 이렇게 쭉 있고요. 넓은 그 에베소에 가면 도서관이 하나 큰 게 있는데 도서관에서 큰 문을 지나서 들어가면 광장이 이렇게 널찍하니 펼쳐져 있었습니다.
기둥들이 쭉 있고 그리고 광장이 있는데 비가 오면은 그 기둥 위에 이제 비를 막을 만한 것들을 세워놓고 그 광장 안에서 사람들이 물건을 팔고 하고, 그리고 그 도서관 가까운 곳에 또 사람들이 있으면서 지식을 나누기도 하고 물건을 나누기도 하고 하는 일들이 그 광장에서, 흔히 우리로 이야기하면 그 장마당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지식을 나누고 물건을 나눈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무엇이냐? 그곳에서 사람들이 서로가 그 소식을 나누고 새로운 지식에 대해서도 이제 나누는 자리입니다. 바울이 그 장마당, 우리로 치면 장마당 그 광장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우리 지난 주일부터 들어서 아시겠지만 말씀해 보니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라고 하는 구절에 보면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 이건 도대체 뭘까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게 된 그 사람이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정해 놓으셨던 사람임을 바울은 보고 알았을 것이고요. 그리고 그 사람의 마음 가운데에 우리 그 선교사님들이 조선 땅에 와서 복음을 전할 때 조선인들을 보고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와 비슷한 마음이었을 것 같습니다. 조선에 와서 보니 많은 사람들이 이미 신적 존재에 대한 마음을 가지고 뭔가를 섬기고 있는 모습을 봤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저 안에 그 신적 존재에 대한 대상만 바꿔주면 하나님을 정말 잘 믿을 텐데 라고 하는 마음이 예전에 조선시대 선교사님들의 마음속에 있었다고들 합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이 루스드라에 와서, 바울과 바나바가 와서 믿을 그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이라고 하는 그 사람을 보았을 때 아마 그 사람의 마음 가운데 신적 존재에 대한 그 갈망하는 마음, 지금으로 치면은 그 구도자, 뭔가 영적인 것에 대한 그 갈망하는, 자신의 그 아픔을 넘어서고자 하는 그 갈망하는 마음이 있는 것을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그에게 잘 아시는 것처럼 그에게 복음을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제 이야기하고 걷게 됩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 오늘 우리가 말씀 본 것처럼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라고 합니다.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한다라고 했는데, 소와 화환이라고 하잖아요. 이 예전에 그 신당에 사람들이 가지고 갔던 그 제물 중에 하나가 꽃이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그 힌두교에 가면, 제가 네팔 선교가 아니죠. 네팔 지진이 났을 때 지진 복구하러 갔었는데요. 사람들이 꽃을 삽니다. 꽃을 사고 지나가다가 그 조그만한 신전처럼 조그만한 그 제사하는 곳이 있으면 거기다 꽃을 놓고 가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꽃을 사서 놓는 일이 있는데, 그 예전에 그 제우스 이방인들의 이 신전에도 사람들이 꽃을 갖다 놓았고 먹을 것을 갖다 놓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를 가지고 왔다고 하는데, 우리 레위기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 앞에 제사할 때도 소를 가지고 제사를 하잖아요. 근데 이 소를 가지고 제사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성지순례에 가서 그리스에 가보니 그리스에서도 이 신전에서 소를 가지고 제사하는데 1년 중 특별한 날, 그런 때 소를 가지고 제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을 가지고 왔다라고 하는 건 정말로 특별한 사건이 지금 이 광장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그가 인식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나바와 바울이 그곳에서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는 이 사건을 통해서 정말로 신적 존재가 이곳에, 우리가 있는 이곳에 방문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곳에 제우스 신전만 있었을까요? 아니면 다른 신전들도 있었을까요? 일반적으로 한 신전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신전들도 있었을 것이다 라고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우스 신전의 그 제사장이 이렇게 급히 온 이유가 뭘까요? 아마 다른 신전의 그 제사장들도 오고 있었을 줄도 모릅니다. 뭐냐? 그 신전마다 사람들이 나는 어떤 신, 나는 어떤 신 섬길 거야 라고 하면서 그 신전을 두는데요. 신전이 이때에 신전이 망하는 신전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우스 신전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을 빨리 들고 온 이유는 그 사람이 빨랐을 것이고, 아마 여기 성경에 기록되진 않았지만 다른 제사장들도 이 소식을 듣고 오려고 하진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만큼 이 루스드라의 사람들이 어떤 신적 존재에 대해서 품고 있는 마음이 특별했음을 저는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 사람들에게 전하였던 그 이야기의 내용들을 찬찬히 살펴보면 아, 정말 그랬겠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가 분명히 드러나는데, 한 가지는 바나바와 바울이 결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지 않으려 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 모습은 이미 주일날 담임 목사님이 많이 전해주셨습니다. 혹시 주일 예배 때 드렸던 말씀 다 기억하시나요?
기억하시죠? 예, 돌아서서 다 잊어버리신 거 아니시죠? 네, 다 기억하고 계실 걸로 믿고 그 부분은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하나 중요한 거 있습니다. 바나바와 바울, 바울과 바나바가 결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려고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게 있고요. 근데 그들이 그렇게 제사하려고 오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한 것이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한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지금 사람을 섬기는 것, 하나님 아닌 것들을 섬기는 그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라고 하면서 17절에 자기를 증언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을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라고 하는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자, 이게 17절의 말씀이요. 사람들이 신을 섬기려고 할 때에 그 모습을 그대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조선시대 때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이제 갓이라고 하는 the God이죠. The God이라고 하는 하나님, 우리는 지금 하나님이라고 하는데 그러한 그 영어 단어를 어떻게 하면 한국인들이, 조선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바꾸어낼까라고 할 때 처음 옛날 그 성경에 보면, 한자 성경에 보면 상제라고 써 있습니다. 상제하면 떠오르는 이름이 뭐가 있나요? 옥황상제가 있죠. 그러니까 이미 한국에 그 조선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옥황상제라고 하는 존재를 마음에 품고 이제 옥황상제가 제일 높은 신, 하늘에 있는 옥황상제라고 하는 생각을 해서 성경에 보면 상제라고 하는 그 한자로 옮길 때요, 그 옛날 성경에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상제라고 이렇게 옮겨놓은 부분들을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상제라고 하는 것과 옥황상제라고 하는 게 이렇게 오버랩되면서 동일한 존재로 생각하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유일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유일하신 그 신적 존재에 대해서 뭐라고 옮길까라고 해서 하늘에 계신 하나밖에 없는 그 신, 그래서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로 옮겼습니다. 근데 우리 천주교는 주 옆에 보면 영통 성령 성당 있는데 천주교는 뭐라고 하죠? 하느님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하늘에 계신 신적 존재라고 해서 하느님, 하늘에 계신 그 님 해서 하느님 쓰고, 우리 개신교는 하나님 하나밖에 없는 그 존재라고 하는 게 중요해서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그 선교사님들이 왔을 때 그 영어 단어, 그 단어를 옮겨갈 때 잘 이해할 수 있을 만한 단어로 옮겨놓은 게 이제 하나님. 처음에는 천주교는 하느님, 지금 우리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로 옮겨놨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그 선교를 하던 당시에 많은 것들을 이제 선교할 때 이야기하는데 조선 사람들이 이해할 만한 것들을 가지고 선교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나와 있는 것만 가지고 이야기한 게 아니고요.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을 어떻게 하면 잘 이해할 수 있게 할까라고 하는 방법으로 이야기했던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에 개신교의 이야기는 아니지만 천주교 때는 처음에 그 복음을 전할 때 왕들에게 조정에 이제 복음을 전할 때에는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권력을 주셨다라고 하는 바울이 쓴 그 서신서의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이 봐라, 임금을 섬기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라의 권세도 하나님 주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느냐. 조선이 가지고 있는 그 성리학과 통하는 부분이 여기 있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살아서 죄를 막 짓다가 죽고 나서 죽어버리면 그 사람의 죄는 누가 어떻게 감당하느냐라고 할 때 죽어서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조선 사람들이 이해할 만한 내용들을 선교할 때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17절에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우리 구약 성경에서 나오는 우상신들 중에 제일 많이 나오는 우상신 이름 혹시 생각나는 거 뭐가 있으신가요? 바알이죠. 바알이라고 하는데 그 바알이 바로 그 풍요의 신입니다. 이 풍요의 신이 바알이 주는 것 중에 하나가 비입니다. 그러니까 비가 내린다고 하는 건 그 땅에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풍요를 가져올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내용들을 보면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고 결실기를 주시니, 그러니까 예전에 이방 신을 섬기던 사람들이 제일 중요하게 여기던 것, 그 풍요, 너희들이 지금까지 이방 제우스 신에게 뭐 다른 아세라 신에게 풍요를 위해서 섬기고 신전을 두고 소를 바치고 꽃을 바쳤는데 사실 그걸 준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과 기쁨으로 라고 하는데요. 음식과 기쁨, 이것은 그 신전 행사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쾌락이라고 하는 단어로 쓰겠습니다. 이방신을 섬길 때 그 쾌락이 가장 마지막 제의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우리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 여자 신, 그 여자 사제가 어떤 목적으로 쓰이는지 잘 알고, 역사적인 그리스 그리고 로마의 그 신전 역사 속에서 그 어떤 의미인지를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신적 존재에 대하여서 그 무엇인가 풍요를 위해서 제사하고 섬기고 하면서 그 마지막에 그 쾌락을 통해서 무언가 얻어내는 그것, 마지막 이 쾌락마저도 그 신적 존재가 우리에게 준다라고 생각하는데, 너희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잘못된 그 쾌락 말고 음식과 그 기쁨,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음식과 기쁨을 주신다. 여기 쓰여있는 헬라 원어가요, 다른 의미입니다.
거기 우리가 그들이 신적 존재로부터 얻어지는 그 쾌락의 기쁨과는 다른 의미, 단어로 또 이곳에서 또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것들을 마음에 그 만족하게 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우스, 지금 바나바와 바울을 제우스와 헤르메스라라고 하면서 섬기려고 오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헛된 것들을 섬기면서 바라고 원했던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주고 계셨습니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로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하려고 합니다. 뭔가 그 전에 가지고 있었던 잘못된 그 신앙적 지식들은 지워내고 그 위에 하나님의 것을 덧입혀 놓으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더 이상 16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자기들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을 가게 하려고 그 일을 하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이러한 일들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어느 때냐? 누군가의 마음 가운데요, 무언가 바라고 원하는 마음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하나님이 심겨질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 사람이 이해하기 쉽게 해야 하기도 합니다. 분명 우리 복음 그 서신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미련한 것으로 사람을 바꾸시고 구원의 길로 이끌어 가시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오늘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이때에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십자가 복음이 아니라 그들에게 있어서 절대적인 목적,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지금 그 복음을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이야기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듣고 있는 그 사람에게 들을 만한 이야기를 해주라는 겁니다. 듣고 있는 그 사람에게 때로는 그 사람에 맞춰서 복음을 전하고 그 사람이 들을 만한 이야기를 해줄 수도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건 그 사람에 대한 관심이 많을 때 가능합니다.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사람이 어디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 사람이 이해하기 쉬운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분명히 보고 살펴보아야 그 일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모두는 복음으로부터 사명을 받은 분들입니다. 어디선가 복음을 전하는 게 우리가 해야 할 합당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 일을 감당할 때에 오늘 바울이 보여주었던 그 모습처럼 내 앞에 있는 복음을 받아들여야 하는 그 사람을 잘 살펴보고 이해하고 그 사람에 맞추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복음을 이야기하면, 복음 전하는 걸 이야기하면 저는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 중에 하나가 목요 전도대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하늘 소식반입니다. 근데 목요 전도대에서 하늘 소식반에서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 두 가지를 지켜가려고 참 많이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본문에서 처음 이야기했던 건 뭐냐면 제가 얘기하진 않았지만 하나님의 영광 가로채지 않는 것이었고요. 또 다른 하나는 내 앞에 있는 사람에 맞춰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늘 소식반에서는 어린아이들에 맞춰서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게임을 하고 선물을 주며 복음을 전합니다. 목요 전도대에서는요, 복음을 전할 때 등산로에 가면 등산하는 사람에 맞춰서, 또 지나가는 사람에게 맞춰서 좀 화장지를 주기도 하고, 또 그 사람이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지 여러 가지 말들을 고민하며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한 일들이 단순히 목요전도대와 하늘소식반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있는 모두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복음 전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십자가만 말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교회에 나와봐라 라고 하는 이야기로 대신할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이 지금 어떤 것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그것을 생각하면서 교회로 초대하는 것을 통해서도 우리가 복음 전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또 생겼습니다. 지난 주일에 주보를 통해서 보셨겠지만 아름누리 다들 보셨죠? 교회에서 여러 가지 강좌들이 생겼습니다. 제가 갑자기 아름누리 광고하는 것처럼 들리실 수도 있을 텐데 복음 전하는데 좋게 쓰일 방법 중에 하나라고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곳에 우리 교회 성도들이 아니어도 지역 주민이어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아름누리 어떤 분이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자기는 교회에서 말씀 전하는 거 외에 다른 거 하는 건 너무 싫다고, 왜 이걸 교회에서 하는지 모르겠다고 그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복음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걸 통해서 복음 전하라고 여기 계신 분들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내 주변에 있는 사람 중에 누가 교회 다녔으면 좋겠는데 그 사람이 관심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거기 있으면 그 자리에 초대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자리를 통해서 그 사람이 교회에 가까워지고 복음에 더 잘 스며들 수 있도록 그 일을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가로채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그 복음을 하루 동안 어떤 사람에게 전할지 한번 고민해보며 또 그 일을 실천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